신녕면 자율방범대원들이 매년 신령요양병원 어르신에게 자장면을 대접해 봉사정신을 몸소 실천하고 있습니다. 지난 16일 신령 자율방범대원 40여 명은 신령요양병원을 방문해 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어르신들에게 자장면을 대접하고 축하 공연도 펼쳤습니다. 이번 행사는 신령면 자율방범대와 지역 아랑정 반점에서 후원해 신령면 소재 요양병원 환우 90여 명의 어르신에게 자장면을 점심으로 제공하는 봉사활동을 가졌습니다.
우연찮게 여기 짜장면 배달을 한번 와봤었어요. 와서 보니까 능력 있으신 분들은 드시고 싶을 때 짜장면을 드실 수가 있는데 그 옆에서 조금 능력이 모자라시는 분들은 너무 많이 먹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해보니 작년에 하고 저작년에 해보니까 하고 나 집에 가면은 진짜 가슴이 뭉클할 만큼 할머니들 보면은 엄마 생각나고 그러다 보니까 같이 이렇게 하게 됐어요.
우리 어르신들이 또 장기적으로 입원해가 있는 어르신들이다 보니까 매년 봄 되면 기다리고 계셔요. 언제 짜장면 봉사하러 오시노 하면서 그렇게 기다리시거든요.
신령면 자율방범대는 지역 순찰 활동으로 안전한 마을, 범죄 없는 마을 조성을 위해 매주 봉사를 전개하고 있습니다.